어, 이 간장이네.
잡채밥?
잡채밥.
먹겠습니다.
네.
와, 맛있게 생겼. 와.
짬뽕도 맛있게 생겼어.
응? 짬뽕도?
짬뽕. 이렇게 막 새우가 이렇게 많아. 오, 이 집 괜찮다. 새우도 이렇게 많이 넣었어.
응? 저
짬뽕에 새우가.
청산 선생님이 와서 잡숴봤는가 봐.
이게 산솔면 그 두부집은 진짜 맛이 없는데
산솔면은 잘해요?
맛 없어요.
맛없다고요?
맛 없는데 값만 비싸요.
응. 간맛 여기요?
아니, 국물이 아주 뭐 소,
산솔면이?
어디 어디 집에요?
소고기 기름 냄새가 나.
음.
응?
산솔면이 하나 더 있어요.
맛있네.
어, 모르겠어요. 아, 그래?
접시 좀 가져와.
목전에
네, 육천.
음, 됐고.
그도 사람이 많아.
음.
먹을 데가 없으니까.
근데 그 식당이 먹을 데가 없으니까 사람이 항상 많아요.
먹을 게 없으니까. 독점하는 데가 좋은 거야.
석항으로 가더라고, 사람들이.
음.
내 친구도 보면 석항으로 가.
저는 저 아저씨네 집 거기 어, 중국집 있죠?
예.
그걸 집을 잃었어요.
언제 한번 갑시다. 오세요. 내가 그 사실
오늘 먹은데 어떻게 사죠?
어디?
거기가 너무 맛있어.
내도 내도.
내가 나쁜 사람인지 모르지만 그 사람 먹고 사는 건데 이왕 먹는 건 내 먹고 싶은 거 먹어야 되나 어디가 먹든지 간에. 그리고 <laughs> 누구를 준다 이래도 돈은 뭐 돈이야 벌면 또 있고 그런데 먹는 것도 이왕이면은 뭐 누구를 줘도 맛있는 거 사주고 아유 잘 먹었다 맛있게 먹었다 이 소리 들어야지 좋지. 그렇잖아요. 맞죠? 그죠?
맞아요.
응. 그래서 에이 그 맛도 없는 거 뭐 그런 걸 뭐 이런 소리 듣는 것보다는 한 그릇을 사줘도 맛있는 거 사줘야 돼.
그러면 남을 대접할 때는 좋은 걸 사드려야 돼.
응. 그럼 내는 험한 걸 먹어도 남을 줄 때는 또 주는 것도 그래.
그래.
남을 줄 때는 좋은 걸 줘야 되고.
응, 응.
저 뭐요 선전 선생님 짠지 언제요? 언제?
내일 무 뽑아요. 오늘 뽑으려 했는데 오늘 영악하고 오늘 이제 갈 때에 무 사갖고.
내일 무뽕 아니 배차 절이는 절이는 거 말고 뭐, 하는 거 김장하는 거예요.
김장하는 거 선생님, 양, 양 선생님.
음, 사는 걸 왜, 왜 말, 말하세요? 와서 무도 안 뽑아주고 <laughs> 그래서 안 해주면서.
아니, 뭐 작년에 그, 그, 그 집, 그 집 가지 않았나? 김장하는 날?
누가?
음, 갔어요.
음.
김장하는 날 갔잖아, 작년에.
오셨어요?
김장 한 날,
나는 안 갔는데.
응.
김장 한 날 갔다 왔어요.
그러니까 그 기억나는데?
그 왜 갔지 그날?
와서 도와주셨어요?
아니 아니에요.
도와주지도 않고.
않고 그건 왜 갔는지 모르겠네.
실로 갔죠.
그리고 사진만 찍어가지고 갔었잖아.
그러니까 예.
그래 나도 모르게 온대로 올려가지고.
음. 김장하는 거를 오셔가지고 다 촬영을 하셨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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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저 제일 먼저 했어요 김장을 딴 집 때는.
음.
예, 맞아요.
응.
유튜브에 올려놓고.
내가 안 그래도 일러다 이러는데 추울 때 나는 못해. 오늘 아침에도 일어나 나와가지고 얼굴 입고 가면 되겠다 싶어서 입고 나왔는데 바깥에서 차 버스 기다린다고 섰는데 되게 춥더라고. 마침 왔는데 여, 여기 왔는데 문이 열려서 나는 당신이 온 줄 알았거든. 제일 먼저 잘 오잖아.
응.
들어가 보니까 이분이 오셔서 <laughs> 불은 틀어놨는데 불이 자꾸 앵, 앵 무슨 소리가 나. 보니까 제가 석유가 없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제 석유 지르고 뭐 이러고 했었지.
여탄에 일찍 말라 했지. 근데 컨디션 안 좋아가지고 좀 늦었지. 응.
일등하면 몇 시에 오는데?
응?
몇 시에 오면 입장하는 게?
뭐 이렇게 어느 때는, 어, 그, 네, 한 그 정도.
아홉 시 반?
그 기름통 있잖아. 꼭지 거기다가 신문지나 이런 걸로 딱 막아 놓으면 된대.
음, 그런데
음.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안 날라간대.
이거하고 틀린가?
내가 날라가면 어떻게 해요?
이거 똑같아?
그랬더니 안 날라간다. 어, 별, 네, 안 날라간다.
경 경유는 안 날라.
그래서.
이 집에 짬뽕 괜찮네. 응? 짬뽕 괜찮아. 느끼하지도 않고.
음.
언니 짜장 맛있어?
음.
얘도
말없이 잘 먹고 있어.
음.
얘, 얘도 지난번에 어디가 먹은 거보다 맛있다.
그래? 음.
짬뽕은 뭐 이 이 근래는 제일 낫겠는데 이제.
이 집 짬뽕 괜찮은데?
음.
그렇게 맵지도 않고, 그지?
예.
잡채밥도 맛있어.
느끼하지도 않고 괜찮네.
어, 그리고 새우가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 그죠?
잡채밥이 또 나오는데 보니까 맛있어 보이네.
응.
응, 잡채밥도 맛있어.
다음에는 이제 멀리 갈 거 없이 이 여기로 오면 되겠네.
여기로? <laughs>
이 집이 점심시간에는 아주 무지하게 바빠요.
음, 많아.
음.
아까 빈자리가 없어가지고 다 치즈를 보냈잖아. 얼마나 바쁜지.
음.
음.
예.
지금 보니까.
오늘 어떻게 가져가놨어?
좀 늦게 와서 그런 거지 우리가. 음.
아니, 전자기기 소리가 얼마나 바쁘면 치우지도 못한다.
이 사람이 이 혀가 되게 간사해요.
사장님,
예? 맛있는 건 어떻게 알아가지고 온다고.
우리 김치 좀 더 주세요.
뭐요?
무김치 좀 더 주세요.
무김치요.
뭔 김치요? 무김치.
아, 무.
김치, 김치. 무김치.
아, 젊은 분이시네. 응.
아, 묵고 김치 그래야 되는 거 알아듣는 거 무 하니까 모르겠네.
무김치? 근데 무김치 하면 대표 강원도 사람들이 무구를 하잖아.
묵고, 묵고,
묵구. 묵구 배차 영월 토종 토종말.
묵구라고 그러고
묵고 배차.
작물은 작물은 순수한 우리나라 토종 비, 어,
간장을 갖다 작물이라고 그러고.
아니에요. 간장이 잘못된 거예요. 작물이 표준말이래요. 작물이. 장에서 우러나오는 물, 어, 콩에서 우러나오는 물,
그렇게 말하면 그 말이 맞아요.
어, 된장물, 고추장물.
표, 표, 표정발, 표정. 벌써 다 잤었어요?
어, 어?
벌써 다 잤었어?
선생님 다 드셨어 벌써.
뭐, 다 먹었어요.
음.
그럼 어떻게 그냥 후루룩 마셔버리는가 봐?
아, 아니, 아니, 그냥. 응.
여기. 여기 더 달라
이쪽엔 안
이쪽에
했는데 여기 더
드셨어요?
다 드리세요.
달라 했어.
야, 여기 좀.
짬뽕이 좀 맛있네.
여기다 놔요.
다른 데보다. 다른 데보다 맛있어.
개운하네.
이 사진을 오라이언 자, 자뽕에서 찍었구나.
왜들 아까 안 나오셨어요? 한참 기다렸구만. 그리고 같이
응,
어떤 거요?
오려고.
이게.
아, 제. 음, 음,
그랬구나. 그래서 일부러
응.
맞아.
늦겠더라고. 나는 내려오면서
응.
자,
그리 가면 된다 하길래 바로 걸어 내려갔지.
음, 왜냐면 저기
그래서 와서 보니까 안 보여. 그 이상하다 이랬지.
아, 매운탕 덜어주고 먹을 걸.
차에다가 짐을 넣어놔야 되잖아.
음, 음.
그래서 한참 기다렸는데도 안 내려오시더라고.
아, 그렇네. 다시 짐을 싣고 올라가야 되는데.
백수가 그걸 안, 안 산다고 그랬다고? 어, 그거 참 그게 안 돼.
네? 아.
우리는 그땐 그게 아니고. 어, 저거 작품.
왜 건더기 안 먹어? 나중에 먹으려고?
더 먹으려고. 지금 <clears throat> 내려오잖아.
응? 두 시간 더 늦어졌어요. 저 먼저 일어나겠습니다.
음, 네네.
예, 예.
네, 다음 주에 뵐게요.
가요. 예, 예.